안녕하세요. 센텀OK부동산 오지연입니다. 오늘은 저희 사무실이 위치한 세종시 아파트 2-2 생활권인 다정동 가온마을에서 2020년 3, 4분기인 7월부터 9월까지 거래량이 많았던 아파트 평형과 타입을 순위별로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5위는요. 가온마을 1단지 힐스테이트 세종 2차 전용면적 74.96제곱미터인 30평형이 총 6건의 매매 거래로 5위를 차지했고요. 최근에 실거래 최고가가 9월에 29층이 7억 1천만 원으로 등록되어 있네요. 4위는 가온마을 1단지 힐스테이트 세종 2차 전용면적 59.98제곱미터인 24평형이 7건의 거래로 4위를 차지했습니다. 요 평형은요, 최근 실거래 최고가가 9월에 2층 5억 8,500만 원이었네요. 3위는 가온마을 1단지 84.97제곱미터의 34평형 B타입이 8건의 매매 거래가 있었습니다. 최근 실거래 최고 금액은 8월에 13층 8억에 등록되어 있네요. 2위는 두 곳입니다. 먼저 가온마을 1단지 전용 101.72제곱미터 40평형 매매거래 9건이었고요. 최근 등록된 8월 최고가는 8층이 9억 9천이었고요. 또 다른 공동 2위는 가온마을 1단지 84.95제곱미터 34평형 A타입이 차지했습니다. 실거래 최고가가 8월에 등록되었고 8억 9,950만 원이었네요. 그렇다면 1위는요? 네, 가온마을 8단지 더 하이스트 59.88제곱미터인 29평형 A1 타입이 14건의 거래로 가장 많았습니다. 더 하이스트 26평형 8월에 15층이 최고가로 6억 2천에 실거래 등록이 되어 있네요. 오늘은 가온마을 2020년 3, 4분기 거래 랭킹과 실거래 최고 금액을 살펴보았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이상으로